쉽죠? 안녕하세요. 보컬트레이너 감동입니다. 오늘은 이것만 연습하시면 됩니다. 3탄입니다. 고음편이겠죠. 맨날 제가 이렇게 1, 2, 3탄으로 나눠갖고 저음, 중음, 고음, 아니면 뭐 중음 먼저 성대닫기 만들고 아래쪽 저음 힘 기르고 당기기 3단계 고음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반복하는 이유는 다른 방법들 되게 많지만 진짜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 물론 이런 거죠. 어떤 제품이 나왔어요. 공기청정기가 나왔는데 뭐 필터나 이런 거는 성능적으로 더 좋아질 수는 있겠죠. 근데 공기청정기가 나오고 그 다음 또 무언가 공기청정기가 또 새로 나왔어. 물론 신제품이니까 뭔가 더 좋겠지만 별 차이가 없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본질적인 것들은 그렇게 별 차이가 없는데 연습 방법만 더 화려해지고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생각보다 노래를 정말로 잘 부르시고 아니면 현역으로 가수를 활동을 하시고 아니면 노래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생각보다 연습을 많이 안 하시는 거를 오히려 더 볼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세요. 생각보다 연습을 더 많이 안 하세요. 근데도 왜 노래를 어느 정도 잘 하느냐? 본인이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어떤 틀을 만들어서 그 기본적인 개념들을 공부하시고 그 기본적인 방법들을 계속 꾸준히 연습을 한다라는 거죠. 그 이상의 연습을 생각보다 많이 안 하세요. 노래를 뭐 예를 들어 내가 연습을 한다. 그럼 그 노래에 대해서 내가 정말 기초적인 거를 가지고 응용을 한 다음에 정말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만 어떻게 조금 편법을 쓰든 아니면 어떤 기술을, 발성 기술을 통해 가지고 그 부분을 만들지, 막 딱히 막 뭐 이건 여기선 어떻게 하고 여기선 어떻게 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흔히 말씀하시는 파사지오나 아니면 뭐 고음 어떻게 뚫어요, 아니면 소리가 떠요, 이런 것들이 대부분 근본적으로 보시면 여러분들은 1차원적으로 이 파사지오를 극복하기 위해 어떤 기술을 배워서 넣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리고 성대닫기가 안 된다, 어떤 기술을 써야겠다, 아니면 뭐 고음이 안 된다, 어떤 기술을 써야겠다. 근데 기본적으로 호흡법이 안 됐을 때나 아니면 성대닫기가 기본적으로 성대닫기가 안 됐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완전 더 전에는 뭐냐면은 평소에 식사도 잘 안 하시고 잠도 잘 안 자고 운동도 안 하시고 신체가 건강하지 않은 분들은 아무리 노래 연습해도 또 안 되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근본적인 거를 많이 지켜나가시는 게 노래 실력을 향상시키시는데 훨씬 도움이 된다는 거죠. 막말로 운동을 열심히 하고 건강한 사람이 노래를 배우지 않았어도 훨씬 힘있는 소리도 내고 기술을 조금만 배우면 노래가 금방 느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뭐 평소에 몸 관리도 안 하고 잠도 안 자고 밥도 안 먹고 운동도 안 하고 관리를 안 하는 상태에서 노래를 어떻게 기술적으로만 하려고 하면 되는지 아시는데 절대 아니라는 거죠. 기초적인 기본을 지키면서 항상 연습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고음 연습은요, 여러분들이 정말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하실 수 있는 방법들이 두 가지 있어요. 현실적으로 막 lip trill이나 아니면 뭐 보컬 프라이나 이런 기술적인 방법들은 제가 설명을 해드릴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따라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으시고 디테일한 면에서 어느 정도 떨어지실 거예요. 그래서 제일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쉬운 방법으로 제가 지금 두 가지를 좀 다시 정리를 해갖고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정말 나는 발성이고 뭐 호흡법이고 성대닫기도 모르겠다, 노래 연습을 솔직히 난 평소에 잘 안 한다 하시는 분들은 발성 연습을 퀘스트 깨듯이 그렇게 막 놀이로 생각하지 마시고 노래를 정말 하나라도 더 불러보시는 게 좋아요. 단순하게. 대신 제가 말씀드렸던 소리의 포인트, 이 포인트만 지키신 상태로 노래를 정말 뭐 저음에서 갑자기 고음으로 점프하는 노래, 그런 노래 말고요, 단계별로 올라가는 노래 있어요. 천천히. 이런 노래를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아래쪽 잡아가지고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살아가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음정이 갑자기 고음으로 점프하는 게 아니고 단계별로 천천히 올라가는 음정들 있죠. 이거를 아래쪽에 중심을 잡아준 상태로 계속 가시는 거예요. 제가 2탄에서 성대 접촉해갖고 이렇게 소리 잡아주는 거 보셨죠, 영상? 상태에서 잘못된 거 오는 잡았는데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이렇게 되면 틀리신 거예요. 뭔가 소리가 벌어지고 점점 뜨는 느낌이 들죠. 근데 대부분이 오도 못 잡으세요. 실제로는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소리가 뭔가 뜨지가 않고 계속 가만히 여기 머물러 있죠. 오래전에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그쵸? 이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연습을 하실 때 소리가 그래도 뜬다 하시는 분들은 배에 힘을 한번 주면서 연습을 해보세요. 이거는 제가 복잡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여러분들께 정말 알려드리자면은 배에 힘 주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단계별로 노래를 연습하시는 방법이 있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해 드렸듯이 가성으로 이제 가성으로 우리가 고음에 갈 때는 성대가 당겨진단 말이에요. 길어져요. 성대가 길어지고 얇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가성을 낼 때 성대가 길어지거든요. 얇아지고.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진성의 힘이 없으시기 때문에 가성을 통해서 일단은 당기는 힘부터 길러 놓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중음과 저음 연습해놨던 걸 합쳐가지고 같이 또 연습해 주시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부작용이 뭐라고 했죠, 제가 여러분? 가성 연습이 너무 쉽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것만 하시면은 노래할 때 분명히 진성 쪽 힘 있는 소리가 분명히 퇴화가 됩니다. 부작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쉬운 것만 찾아 하시는 습관이 있다 보니까, 습성이 있다 보니까 아마추어 분들은 너무 쉬운 것만 연습하시면 쉬운 소리밖에 안 나는 거예요. 자, 뭐 예를 들어 이거를 가성으로 해보는 거죠, 나발음으로. 근데 이거 할 때도 중요한 건 뭐냐, 소리가 뜨면 안 되겠죠. 뭐 나나나나 이렇게 뜨면 안 돼요. 잡혀 있으셔야 돼요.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
가성을 냈지만 소리가 뭔가 진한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뜨지 않고 있죠. 잘못된 건 이겁니다.
나나나나나나나.
이거는 지금 성대가 접촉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벌어진 상태로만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만 연습하신 분들 노래하면 어떻게 나오냐면 소리가 이렇게 나와요. 다시 내게 벌어진 상태로 올라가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잡아주신 상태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가성으로 연습을 하셔도. 이거는 제가 100번 얘기해도 알아들으시는 분이 계시고 못 알아듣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알아듣는 분들은 정말 현명하게 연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진한 1번 중음의 힘과 저음의 힘과 고음의 힘을 합쳐가지고 노래를 해보는 거죠 또.
여기서 해볼게요.
너에게도 너무 큰 아픔이었다면 다시 내게 돌아와 너를 떠나보내고 후회하고 있는 내게 함께 할 수 없음이 나에게 너무도 커다란 아픔인 걸 아니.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제가 어디에 한쪽으로 발성이 쏠린 게 아니고 이 세 개를 골고루 연습을 해가지고 지금 믹스를 해줬죠. 세 개를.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믹스 보이스니 두성이니 이런 걸 얘기할 때 단순하게 위쪽만 생각을 하세요. 자꾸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소리만, 뭔가 단순하게 내가 자극적인 소리, 울리는 소리나 가수들이 냈을 때 내가 듣기 좋은 소리만, 그것만 가지고 믹스 보이스니 두성이니 이렇게 찬양을 하시는데 절대 아니라는 거죠. 특히나 믹스 보이스나 두성만 자꾸 강조하시는 분들은 노래를 한번 들어보세요. 대부분 소리가 뜰 거예요. 그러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그냥 난 진성으로 저음, 중음, 고음을 다 부를 거야 라고 연습을 하시는 게 최고 현명하신 방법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하시면 점점 힘이 길러질 거고 나중에 어느 정도 음역이 올라가시면은 한 2옥타브 솔 라 정도에서 막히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밸런스를 조정을 해가지고 저음역대를 가지신 분들은 헤드 보이스 쪽을 좀 더 특화시켜갖고 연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너무 음역이 원래 높으신 분들은 뜨니까 또 아래쪽 체스트 보이스 쪽 저음 쪽을 연습을 해주시고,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내용이 너무 어렵죠, 그렇죠 여러분? 제가 이거 설명하면서도 답답해요. 왜냐면은 좀 너무 어렵지 않을까? 영상으로 이걸 어떻게 배울까? 이런 생각을 좀 하긴 합니다, 솔직히. 근데도 여러분들이 요즘에는 구독자분들이 현명해지셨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말을 몇 번이나 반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좀 이제 알아듣는 분들도 계시고 연습을 좀 꾸준히 해주시는 것 같아요. 감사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반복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다음에 또 한번 제가 시즌이 또 되면은 이걸 가지고 노래 응용도 해보고, 그 다음에 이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 복합적인 걸 가지고 노래에 한번 적용시켜보는 그런 시간도 한번 가져볼게요. 또 이런 영상 보시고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영상에 참고해가지고 같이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